히사시대쉘 대쉘입니다. 어, 오늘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이 도착했어요. 그럼 사연 들으러 고고링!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오 학년 올라가는 여학생입니다. 저는 사 학년 때 아주 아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. 그 사이를 이간질하려는 여우가 있었어요. 그 여우는 잘생긴 남자애들에게만 애교를 부리고 남의 일에 간섭이 심했습니다. 그것만이 아니라 저와 친한 오 학년 이사가 있는데 걔는 여우를 싫어해요. 근데 자꾸 달라붙는 거 있죠? 더 많지만 본론만 말하자면 저와 친구 두 명, 총 합쳐서 세 명이서 반에서 잘 나가는 무리였는데 자꾸 저를 괴롭히는 거 있죠? 그러면서 그 친구 두 명한텐 잘 보이려고 하고, 그래도 그 친구 두 명이 철벽과 사이다를 쳐주어서 저는 그 친구와 아직도 사이가 좋습니다. 근데 그 여우가 저를 또 괴롭힐까 무서워요. 어떡하면 좋을까요? 네, 익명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여우 때문에 많이 힘드셨겠어요. 그래도 힘내세요. 그리고 여우가 또 괴롭힌다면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요? 익명님은 할 수 있어요. 여우가 자꾸 이간질한다고 해도 용기 내어서 여우를 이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이런 거밖에 답이 없네요. 그럼 댓글에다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익명님 빼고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대쉘 빠빠이.